아니, 까르보 불닭 먹방. 자, 이하승이 시작합니다.
매워서 토하면 어떡해?
토하면 죽는 겁니다.
시작.
저희가 지금 저장 공간이 부족해서 19분 24초 안에 다 먹어야지 영상이 끝나거든요. 아니면 잘려가지고 얘가 빨리 안 먹으면 안 돼요. 지금 벌써부터 고비가 오는 것 같은. 얼마 정도 남았냐면은 이 정도 남았는데 이거 죽어가고 있습니다. 얘가 지금 맵찔이어가지고 저도 맵찔이지만 지금 이거 보고 까르보 불닭도 못 먹네 키읔 키읔 이렇게 하면서 악플은 달지 마세요. 음료수를 다 먹겠죠.
제 1분이 지났는데요. 좀 비싼 아이스크림이 400원이야.
트름까지 해버리는.
나 한 입만, 한 입만. 아야, 어머, 어머.
<laughs> 야, 지금
지금 뒤질 것 같아. 한 입만, 한 입만, 빨리. 한 입만, 한 입만.
아이스크림을 농락하는. 야야야야야.
살았어?
안돼, 내 물통.
2분이 가까이 된 상태인데요.
자, 2분 됐습니다.
5분.
맛있다.
자,
제 물통에 묻은 불닭볶음면 소스가 맛있네요.
자, 제가 5분 안에 다 먹겠습니다.
야, 이하승! 야, 이하승! 이하승! 나처럼! 나처럼 먹어! 나 미봐봐.
맛있겠.
맛있지? 맛있어, 이거.
제가 5분 안에 다 먹겠습니다. 지금 몇 분이죠?
지금 2분 35초입니다.
나 이거 놀리는 것 같은데. 야, 너 짜장 다.
지금 2분 50초 됐습니다. 3분이 다 돼가는데. 과연 다 먹을 수 있을 건지.
5분 안에 다 못 먹으면은 저한테 뺨 맞기 진행하겠습니다.
아니, 너무 열로 보여.
3분 15초 경과했습니다.
제가 이렇게 못 먹는 이유는 제가 엄청난 맵찔이기 때문에.
야, 말하지 말고 그냥 먹어.
저 아이스크림.
아이스크림을 달라고 하는데 무시하는.
그거 얼려서 먹어.
아, 계속 트름을 하네. 밥 먹는 분들은 죄송합니다.
지금
야야야야, 야, 불닭볶음 다 쏟겠다.
지금 4분 다 돼가고 있습니다.
지금 3분 55초입니다.
빨리 하십시오. 이제 1분 남았습니다.
이제 4분이 됐습니다.
1분 남았습니다.
1분 남았습니다.
60초.
요거를 지금 다 먹을 수가 있나?
이 도복을 입고 있는 이유는
<laughs> 이제 뭐 먹을.
4분 10초 아니, 4분 10초 됐습니다.
지금
4분 20초.
혀가 지금
<laughs> 지금 야, 말하지 말고 그냥 먹으면 돼.
제가 이때까지 불닭 소스를 불닭을
4분 35초 됐습니다.
야, 빵 때려주세요, 빨리 빵 때려주세요.
그냥?
엄마!
아! 5분 지났어. 야, 빨리 먹어.
10분 안에.
야, 얘는 또 왜 이래.
처음에는 잘 시작했지만 뒤에는 이렇게 허무하게 끝나는.
그러니까 빨리 먹으라고.
괴식을 한번 만들어.
아, 근데 <laughs> 야, 이거랑 좀 다른데? 이거 봐, 이거.
야, 요건 진짜 안 매우게 생겼는데, 진짜.
잠깐만요. 아니, 이거 보세요. 이거 그냥 파스타 아닙니까? 크림 파스타? 아니,
5분 40초 됐어.
아니 이거는 노란데 얘는 주황색. 내가 잘 못 만든 건가요? 좀 댓글로 알려주세요. 아니면 내가 소스를 조금 넣었는지. 아니 좀 너가
야야야야, 내가 좀 먹어줄게. 이 정도.
도련이도 맞다.
나 먹어.
Good.
맛있다.
<laughs>
야, 진짜 안 매워. 나 아이스크림이랑 같이 먹었는데 1도 안 매워.
야야야, 5분 안에 다 먹는다고 했던 애가 2분 30초까지 안 먹, 아니, 6분 30초까지 안 먹었어. 자, 이제 한 3입 정도 남았네.
약속 못 지켜서 죄송합니다. 그래도 제가 약속을 지켰으면 구독과 좋아요. 약속을 못 지켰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똑같은 건가?
아, 요 정도 7분이 지났는데?
아, 망했네요. 미션 실패입니다. 제가 10분 안에 못 먹을 시 뺨 때려주세요.
네.
아, 8분.
8분? 아니, 7분 20초.
지금 몇 분이죠?
야, 너 이거 불겠다.
아, 괜찮아. 나의 구독자 떡상을 기원하며 짜파게티는 불어도 괜찮아.
내가 먹어줄까?
아니?
아니면 이거
내 거 뺏어 먹지 마! 초코맛 아이스크림 넣지 마!
아니야, 이거 4초코야, 4초코.
7분 45초. 왜 저래?
끝났다! 끝났다, 끝났다.
이게 몇 분이에요?
지금 7분 50, 아니, 7분 60초입니다. 딱 8분 돼서 다 먹었습니다. 이거는 뺨 때려야 되나? 아니, 아닙니다. 이거는 인정 안 하겠습니다. 뺨 안 때려요, 이거는.